크리웨이브 ENG는 2019년 도로교통 분야의 사업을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크리웨이브의 핵심 기술을 활용하여 긴급차량 우선신호 시스템과 횡단보도 교통안전 솔루션 등 국민의 안전과 직접 연관된 시스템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크리웨이브 ENG 책임한 본부장입니다. 크리웨이브 ENG는 설립 당시부터 안전 관련 분야에 초점을 맞추어 다양한 교통안전 솔루션을 기획하고 시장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2020년 보행자 사망자 수는 1,093명으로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의 39%를 차지하며 횡단보행 중 사망자는 519명으로 47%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고려하여 크리웨이브 ENG는 안전한 횡단보도 시스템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연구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세상은 AI와 빅데이터 기술 등이 없어서는 안 될 만큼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에도 AI 기능이 접목되어 우리가 생각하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저희는 AI 카메라를 활용한 보행신호 자동 연장, 음성안내 보조장치, 보행자 감응신호 등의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시스템을 통해 수집된 통계 데이터를 교통센터로 제공하여 횡단보도 교통사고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에서 제품의 개발, 공급, 구축 후 지원 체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소 상생협력 제도를 통해 대기업의 중요 기술과 제품을 활용하여 서비스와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조달시장 참여 기회와 판매를 위한 가점 제공 등은 향후 원활한 솔루션의 보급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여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크리웨이브 ENG 협력기업은 한화비전입니다. 한화비전은 AI 카메라의 핵심 부품을 크리웨이브 ENG에 공급하며 지속적으로 요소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유지관리를 지원해줍니다. 다양한 기술을 기반으로 크리웨이브 ENG는 시장에 적합한 제품을 만들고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크리웨이브 ENG는 상생협력 제도를 통해 스마트 횡단보도 교통안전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보행신호 자동 연장 시스템은 교통약자, 특히 노약자, 어린이, 휠체어 이용자 등이 녹색 시간 내에 횡단보도를 건널 수 없을 때 보행신호를 자동으로 연장하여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음성 안내 보조장치는 횡단보도에서의 신호 위반을 자동 검지하여 경고함으로써 무단횡단을 예방합니다. 이와 함께 보행자 자동인식 신호기, 좌회전 감응장치 등 다수의 교통안전 솔루션을 추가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상생협력제도를 알지 못했다면 한화비전과 같은 협력기업을 만나지 못해 AI 카메라 기반의 핵심적인 요소 기술을 개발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개발 기간의 단축과 투입 비용의 절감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보행신호 자동 연장 시스템을 개발하여 창원시 소재 초등학교 앞에 처음으로 구축했을 때 실제 교통사고율이 많이 줄어든 통계를 보며 자부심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모든 것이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빠르게 대응하여 경쟁력을 키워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크리웨이브 ENG가 지향하는 교통안전 전문 솔루션 기업으로서 더 많은 고민과 연구를 통해 진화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여 국민의 횡단보도 교통안전을 책임지는 회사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아이디어는 있으나 어떻게 제품을 만들어야 할지 많은 기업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중소 상생협력 제도는 효율적이고 적은 비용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만드는 데 매우 유용한 제도입니다. 크리웨이브 ENG와 같이 이러한 제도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원하는 제품을 더욱 효과적으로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